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동산 정책, 채찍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찍투성인 부동산 정책입니다. 최근 정부는 또 다른 부동산 가격 안정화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도대체 몇 번째 대책인지 정말 정부의 안이한 현실인식과 무능력의 끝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어설픈 채찍 정책만 계속 펼친다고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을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벌써부터 시장 분위기는 또 어떻게 정부의 정책을 피해서 부동산 투기를 할 수 없을까 궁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을 가진 자와 집을 가지지 못한 자 모두 정부 정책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채찍이 있으면 당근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확실한 정책을 만들고 펼쳐야 합니다. 지금처럼 기득권을 보호하고 땜빵식 누더기 정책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런 규제 정책과 더불어 국민들에게 정부 정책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당근 정책도 펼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확실한 규제 정책은 무엇인가요? 저는 세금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부동산 정책 중 가장 확실한 부동산 가격 안정화 정책은 바로 세금 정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본인들도 헷갈리고 헌법 소원을 하는 등 근본 없는 대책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공정하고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세금 정책으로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세금 정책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부동산을 많이 가진 사람에게는 다주택을 보유하기 힘들 정도로 높은 세율을 적용하여 세금을 거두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정책이 현재는 대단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야 뻔합니다. 기득권들이 자신들이 세금은 덜 내고 싶어 하니까요. 따라서 지금이라도 빨리 세금과 관련한 법을 개정하여 아주 심플하고 상식적으로, 예를 들어서 2020년 1월부터는 다주택자에 대한 세율을 높이고 일시에 변경하여 적용한다 라와 같은 조항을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다주택을 보유함으로 인해 얻는 수익보다 나가는 세금이 더 크다면 함부로 다주택을 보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판단됩니다.
이런 규제 정책이 있으면 당근책도 있어야 하겠죠? 이렇게 확실한 규제 정책을 펼친다 해도 주택이 없는 사람들과 일정 금액 이하의 1주택인 국민에게는 규제 정책이 아닌 당근 정책을 펼쳐야 하는 것입니다. 당근 정책도 새롭고 크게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우선 주택이 없는 무주택자에게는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낮은 대출 금리와 대폭적인 자금을 빌려주어야 합니다. 지금과 같이 일률적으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이다 해서 지역적으로 대출을 규제하지 말고 집이 있는지 없는지를 대상으로 대출 규모와 이자율을 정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일정 금액 이하의 1주택자에게는 취득세니 보유세, 양도소득세 전부를 지금보다 대폭적으로 줄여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이라는 것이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야 하는데 세금으로 인해 불편함이 생긴다면 이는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 전체의 경제를 위해서도 부동산 경기를 무작정 끌어내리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당연히 부동산 가격의 안정화를 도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정부가 땜빵식이고 누더기 정책을 계속해서 펼친다면 부동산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문제를 정치적으로 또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대다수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리고 아주 단순하게 해결해 보려는 노력을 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